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몽롱보탑과 관련된 당태종 이세민과 고구려의 연개소문에 대한 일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몽롱보탑은 중국 강소성 염성시 건호현의 사양하와 서당하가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높이 약 17m의 3층짜리 벽돌탑이며 우리의 지방문화재처럼 강소성 문물보호단위로 지정된 건축물입니다. 그런데 이 몽롱보탑은 예전에 당태종 이세민이 고구려의 연개소문에게 쫓겨 도망치다가 우물 속으로 몸을 피해 목숨을 구하게 되는데, 이를 기념하고자 그 장소에 탑을 세웠고 그 탑이 바로 몽롱보탑이라고 합니다. 당태종으로 즉위하기 전의 이세민이 당나라의 병력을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하고자 동쪽으로 진격하던 중에 염성 일대의 백사장에 주둔하여 연개소문이 이끄는 고구려군과 대치하게 됩니다. 어느 날 밤 이세민은 홀로 정찰을 나갔다가 때마침 근처에 있는 고구려 군영을 염탐하러 다가가게 되는데, 때마침 순찰 중이던 연개소문에게 발각되었고 이에 이세민은 황급히 달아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탄 말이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어니하의 진흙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말에서 내려 맨몸으로 목숨을 구하기 위해 달아나던 중 어느 민가에 말라버린 우물을 발견하고 그 속으로 몸을 숨기게 됩니다. 연개소문이 이세민을 추격하여 그 민가를 수색하던 중 우물을 발견하였지만 사람의 흔적이 보이지 않았고, 또 그 우물 입구에 무수히 쳐진 거미줄을 보고 사람이 들어간 흔적이 없다고 판단하여 수색을 포기하고 돌아간 사실이 있습니다. 즉 거미줄이 이세민을 살린 것이었습니다. 그 후 이세민이 당나라 황제로 즉위하자 거미줄이 자신을 살려준 것을 기억하고 위지공을 보내 그 자리에 탑을 세워 자신은 하늘이 선택한 진용천자임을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 그 탑이 바로 몽롱보탑입니다.
화인백가라는 책에서는 원래 황제는 용이고 거미줄이 황제를 덮어 감추어 주었기에 덮을 몽자와 천자를 뜻하는 용용자를 사용하여 몽룡이라고 불렀으나 후대에 내려오면서 몽룡이 흐릿하다는 뜻을 가진 몽롱으로 잘못 전해져 몽롱보탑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곳에 정혜사라는 큰 규모의 절을 세웠으며 그 탑의 동북방에 흐르는 강을 세니아라고 불렀는데 당시 진흙에 빠졌던 말을 그 강에서 씻었기에 씻을 세자를 붙여 세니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는 우리가 지어낸 것이 아니라 중국 측에서 회자되는 이야기입니다. 관심있게 보아야 할 점은 이 몽롱보탑이 중국 강소성 염성시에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즉 한반도 북부 일대에 존재하였다는 고구려가 과연 바다를 건너 강소성에서 전투를 벌일 수 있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하지만 앞서 영상에서 중국 하북성 동부에 존재한 고구려를 확인하였듯이 고구려는 한반도가 아닌 중국 대륙에 존재하였고, 그러하다면 이 몽롱보탑의 이야기가 허구가 아닌 실제 있었던 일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조금 과장되었을 뿐입니다. 박창화 필사본에서는 장수왕이 지금의 안휘성 황산에서 국화와 도연명의 삼소도를 즐겼다고 하며 고구려 천자 장수왕의 봉함을 받은 월왕은 강소성 소주 인근을 다스렸을 것이니 강소성 염성시에서 고구려와 당나라가 충돌한 사실은 충분히 이해되고도 남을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는 학자들이 믿지 않는 박창화 필사본에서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정사로 전해진 삼국사기에서도 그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잠시 삼국사기 최치원전의 본문을 읽어보면 고구려와 백제의 전성기에는 강병이 100만 명으로 남으로 오와 월을 침공하고 북으로 유, 연, 제, 노를 괴롭혀 중국의 큰 좀이 되었다 라고 하였습니다.
신라인 최치원이 언급한 남으로 오와 월을 침공하였다 라고 하는 말은 바로 고구려가 강소성이나 안휘성 일대를 장악하였다는 점을 뜻하는 것입니다. 삼국대륙설을 터무니없다고 단정하는 이들에게 우리 민족이 한반도나 혹은 그 북부에 존재하였다는 주장은 과연 기록으로 증명된 바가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오늘날 한반도 곳곳에서 고구려, 신라, 백제의 유물이나 유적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모두 이미 그 자리를 정해놓고 그곳에서 발견되는 것들의 소속을 다시 정하는 해괴한 행위에 불과합니다. 즉, 한반도 중북부는 고구려의 땅이고 경상도는 신라의 땅이고 전라도는 백제의 땅이라고 정해놓은 상태에서 그곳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고구려, 백제, 신라의 유물이라고 주장한다면 과연 그러한 태도는 바람직한 것인지도 묻고 싶습니다. 현재까지 한반도에서 발견된 것 중 유일하게 고대 삼국의 흔적은 백제 무령왕릉 뿐입니다. 하지만 무령왕릉이 한반도에 존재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즉 무령왕릉이 백제가 한반도에 있었다는 증거는 되지 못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한반도에서 고대 삼국의 흔적을 발견하기는 매우 어렵지만 이들이 중국 대륙에 존재하였다는 기록과 증거는 차고도 넘칩니다. 이러한 기록과 증거들을 앞으로 이 영상에서 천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